야, 새로운 맛이다. 쌈밥집에서 밥을 먹었는데 아침 겸 점심 겸 이걸 구천 원에 팔더라고. 어때? 맛없어? 그럼 그거 내려놓고 또 옆에 거 주워 먹어봐. 맛없어?
지금 문어다리 먹고 있어서 맛을 모르겠어요.
어, 문어다리가 좀 강하지 맛이.
아, 핸드폰.
내가 오늘 이 자두를 다 먹고 갈 거야. 이게 비싸가지고 못 사 먹었어라 임마 내가. 요만큼에 만 원에 요만큼에 오천 원어치만 팔랬는데 안 팔더라고 작년에. 아, 작, 장날. 근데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도 이 자두가 열린다는 거. 거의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내가 한 뼘만한 나무를 종류별로 샀어. 식물나라 사장님이 삼십오만 원치 종류별로 쌍그리다. 근데 왜 내가 좋아하는 이게 왜 읍지에다가 이게 올해 처음 열린 거래. 저거 먹을 때 주의사항.
뭐예요? 저, 저거요?
응. 내가 분명히 오징어 먹을 때 주, 조심해야 된다 했잖아.
그냥 안 씻고 먹으면 여기 붙는다고?
응?
안 씻고 먹으면 여기.
아니지. 그냥 이거 마른 거. 야, 나도 좀 썰어줘봐.
아?
맛만 보게. 턱이 어떻게 된다고?
턱이 네모.
응.
이렇게.
나랑 평생 살고 싶으면은 이거를 많이 먹어도 돼. 물에다 짠쪽 불린 다음에 정 많이 먹고 싶으면
아빠 근데 이거 뭐, 뭐, 뭐예요 이거?
바나나를 옆면으로 썰어가지고 말른 거지. 속에는 구멍 나 있잖아. 그럼 있어 보이겠지. 양을 두 배로 부풀린 거 아니야.
근데 왜 기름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속에는 기름에 튀긴 거지 뭐.
<laughs> 말렸다며요.
응. 야, 오징어가 맛있긴 맛있는데 네가 지금 저거 먹어서 이게 단맛이 안 나겠다.
설탕이 좀 묻어있는.
음.
물엿인가?
야, 진짜 조심해. 살짝 깨물면서 빨아먹다 싶어서 불려서 먹어야지. 이걸 계속 씹어 먹으면 이제 말 그대로 주걱턱 된다.
아빠.
이빨 딜 뻔했다. 야. 뜨거우면 뜨겁다 얘기를 해줘야지.
감자 올해 처음 먹어보네.
아, 그냥 손만 이렇게 되면 뜨거운 걸.
입에 통째로 넣었는데 뜨거운 게 보이다 다시 꽂고 다시 뺐지. 내가 생지 얘기했나?
뭐요?
쥐약 타놓으면은 걔네는 그거 안 먹는 거?
뭐를요?
쥐가 많아. 근데 쥐약을 타놨다? 근데 쥐를, 쥐가 안 먹어 그걸.
밥을요?
응. 쥐 먹으면 죽는 걸 아니까 어떻게 걔는 알았게 그거를.
조금 먹어서, 아주 조금 먹어서 효과 보고.
응. 그지? 아주 조금만 핥아보고서 내가 배가 아파. 그 다음에 안 먹어야지.
아빠. 그거, 그 뭐지? 그, 순, 그 국물 있잖아요.
어.
그거, 그 밥 잘 먹었던 국물. 그거, 뭐지? 그 순대랑 고기 들은 거.
아,
그거.
좀 사다 줄게. 여기 일 킬로미터 내에 있어.
음. 아니요. 지금 사자. 응? 응? 응?
요것도 말씀 얘기해 사다 줄게. 내가 매일 출동 다니면서 매일, 매일 지나가는 곳인데.
이거는 아, 아이스팩.
응?
아빠 그런 게 맛있어요?
내가 사다 준 거?
아, 이거.
이거?
응.
내가 지금 아침 겸 점심 먹었다 그랬지?
응.
빈속에는 안 먹지. 이게 산덩어리여서. 네가 다행히도 이걸 싫어하니까 내가 이거 다 독차지네.
아빠.
응.
근데 아빠는 무슨 색깔이든 다 먹어요?
센 거 빼고. 네가 어저께 어플 나한테 보냈지? 회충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응.
소 간 먹지 말라고. 응? 나 원래 날거는 안 먹잖아.
음, 여기는 왜? 바퀴벌레.
근데 카이트 타면서 평택호에서 물을 먹어.
기생충 있는 물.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어저께 내가 네가 그 어플 보내준 거 보고 알 하나 생기고 잤지. 회, 회충약 할머니한테 달래서 너도 하나 먹어야 돼. 너는 회를 좋아하니까.
봄에 먹었어.
응?
가을에 먹었어.
우리 카이트 타는 사람들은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먹어. 왜? 콧구멍으로 물이 들어오거든. 어쩔 수 없이. 물에 팍 빠지면.
얼마?
아?
먹는 방법이 있어.
응.
깨물었어? 빨아 먹어. 껍데기는 뱉어 그냥.
꺼봐요.
난 그 껍데기를 삼키는 거야 그냥. 그 단맛만 빨아 먹으라고. 그건 뱉어. 껍데기는. 껍데기를 네가 깨물어 가지고 신 거야.
아, 뱉어 봤는데 여기 껍데기 주변이 벗어요.
그러니까 껍데기는 내가 칼로 한번 잘라 가지고 그 안에만 살짝 빨고 나머지는 뱉어.
할머니가 그렇게 못 먹게요.
내가 그랬잖아. 봉지에다 뱉은 다음에 화장실에 버리라고. 너는 그 요령을 가르쳐줘도 모른다.
아빠는 말도 안 되는 소리.
왜 안 돼?
아빠는 참 농담을 잘해요.
그 소리는 먹지 말라는 건데 어떻게 해. 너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너 얼굴 오빠 안 났어? 저방에 가서 저거 한 달 동안 물 캐서 나는 이만큼씩 했는데.
안녕, 사진이야?
아니, 조금 이따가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소문난 최고의 맛과 정성이 듬뿍 담긴 고향 순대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순대국밥 두 개만 싸주세요. 바깥에 와 있거든요. 몇 분 후에 들어갈까요?
밥 없이인가요?
예, 다시요.
어?
뭐라, 뭐라고요?
밥 없이, 밥 안 가져가도 될까?
예, 밥 없이. 밥 없이 두 개.
밥 없이? 네, 밥 없이에요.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셔도 됩니다.
예. 그럼 네가 이렇게 시켜가지고 나보고 갖고 오라 그러면 돼. 알았어?
예.
아니면 나보고 갖고 와달라고 하고 난, 아, 그래? 그럼 내가 바로 갈게. 네가 전화 좀 넣어줘. 그럼 여기다가 시키면 돼. 알았어? 만약에 순대국밥이 생각이 안 나면 그 하얀 국물에 속에 고기 들어간 거 뭐죠? 예, 그 순대국밥 팔천 원짜리 두 개 주세요. 그러면 되는 거야.
아빠 저 구름 신기하다. 아빠 구름, 엄마 구름, 이렇게 그려.
음. 야, 이게 먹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너 그 카드 들고 여기 자전거 타고 와서 해도 되는데, 이제 나중에 내 킥보드를 사놨거든. 그런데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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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자전거 타면 위험하죠. 한, 도로 한복판인데 자전거.
근데 이제 법이 바뀌었어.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너가 못 타 이제. 법이 요번에 바뀌었어, 요번 달에. 그러니까 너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되면 이제 오토바이 면허 먼저 따면 그거 줄게.
뭐야?
그거 타고 돌아다니면 돼. 아니면은 자전거는 돼.
어, 소방차다.
자전거는.
음. 소방차가 조그만해졌다.
자, 그래도 어, 안면 좀 일으킬 겸 같이 들어가서 챙기자.
예. 야야야.